킹 오브 킹스 한국어 더빙판 예고편이 공개돼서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이게 이 영화가 봉준호 감독의 영화 제치고 미국에서 흥행을 한 영화라고 하는데 심지어 K 영화, 우리 영화라고요. 예?
네, 토종 애니메이션인데 정말 대단합니다.
예.
이게 지난 4월에 미국에서 개봉을 했는데요. 6천만 달러 이상의 흥행을 지금 일궜거든요. 그럼 뭐 한화로 한 약 825억 원 정도?
예.
네, 근데 이 아카데미상을 수상했던 기생충을 누르고 역대 한국 영화 북미 흥행 1위를 차지를 했어요.
예. 아, 우리나라에서 만든 영화 중에서 흥행 1위.
네네.
예.
그런데 이게 지금 어떤 내용이냐면 예수의 일대기를 애니메이션으로 그린 거거든요. 근데 국내 순수 어떤 기술력과 자본이 들어간 그런 영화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흥행을 하고 있다는 거는 굉장히 대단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예, 국내에서 만든 애니메이션. 그리고 예고편 보시면 오, 우리나라의 느낌이 좀 있습니다. 우리나라 애니메이션만의 특징이 분명히 살아있는데.
아.